우리 김영억 집사님이 지금 기도하신 대로 이 세상은 정말로 예수님 재림이 아주 가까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튀르키예 이 사망자 수가 공식적으로 3만이 넘는다고 그러죠. 그리고 땅속에 묻혀있는 사람은 한 20만 명쯤 된다. 참 굉장하죠. 이 과학자들은 지구가 생길 때 불덩어리가 식어가지고 지금처럼 됐다고 그러거든요. 겉에서부터 식고 속에는 아직도 뜨겁고, 그래서 용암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흔들흔들해서 나오면 그게 화산 폭발도 되고 지진도 된다는데, 세월이 가면 갈수록 지진이 더 많아져야 돼요? 적어져야 돼요? 그 원리대로 한다면 땅이 점점 식으니까 지진이 점점 줄어야 되겠죠.
적어져야죠. 예.
그런데 지진이 많아져도 보통으로 많아지는 게 아니에요. 이 제곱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과학으로. 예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전쟁, 질병, 지진, 말세 예수님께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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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 우리 눈앞에 지금 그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야고보서 연구 13번 소제목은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 이 설교하기도 쉽지 않은 주제입니다. 자, 야고보 4장 11절부터 몇 절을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간데 이웃을 판단하느냐. 예, 여러분, 우리 성경에는 여러 곳에 형제를 판단하지 말라. 그런 자는 어떤 벌을 받을 것이다. 아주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가 왜 형제를 판단하지 말아야 되는가? 형제를 비방하거나 판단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예. 왜 그래야 할까요? 첫째로는 형제를 비방하거나 판단하는 자는 율법을 비방하거나 판단하는 자가 되고 그 법을 만드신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말씀대로 보면 그렇지요. 예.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신다. 그분이 하나님이죠. 예. 여기 부조와 선지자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남을 비방하거나 우리가 스스로 그들의 동기나 행위를 판단하는 것을 사소한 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다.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예. 그래서 형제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을 통하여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에 결코 맡기지 않으신 일을 하게 된다 그랬어요. 우리가 형제를 비방하거나 판단하면 누구를 비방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 일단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자가 되고, 율법을 판단하고 율법을 비방하는 것은 결국은 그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율법의 재판자가 되면 안 되고 율법의 준행자가 돼야 돼요. 율법의 준행자는 그 법을 만드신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나 율법을 판단하거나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 권위에 도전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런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단의 죄와 같은 죄가 되는 거예요. 그 무슨 죄죠? 참람죄. 인간으로서 아주 무서운 죄가 바로 참람죄입니다. 그런 죄를 지켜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형제 하나 마음대로 판단하고 비판하는 게 이렇게 우리 야고보 기자는 이렇게 무섭게 다루고 있어요. 결코 형제를, 예수님도 뭐 저 형제 나쁘다 뭐 이렇게 말할 정도가 아니고 그냥 판단해버리면 나아가라, 미련한 자라, 어리석은 자라, 그런 소리만 해도 심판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형제를 비방하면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이다. 그래서 율법을 형제를 비방하면 안 된다. 두 번째, 인간의 이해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형제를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수학 선생님이 그 교회 학교, 우리 삼육학교 같은 데가 교회 학교잖아요. 교회 학교에서 이제 근무를 하는데 방과 후에 학생들 다 보내놓고 혼자 뭐 좀 연구할 게 칠판에다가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호주머니에서 뭘 꺼낼 일이 생각해서 엉겁결에 그 쓸고 있던 이 백묵, 분필이라고 그러죠. 이걸 어디다 할 길이 없어가지고 입에다가 그냥 물었어요. 물고 이렇게 찾는데 마치 그 청소부 여자가 교회 집사인데 이분이 들어와서 그 광경을 본 거예요. 멀리서 딱 보니까 담배 피는 것 같거든. 근데 그 다음날 학교가 소문이 싱숭생숭하게 났어요. 아무개 수학 선생이 혼자 있을 때 담배를 피더라고. 이 소문이 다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 양반이 교회 직원에 가가지고 해명하는 곤혹을 치른 일이 있었습니다. 예, 형제를 판단하는 것의 어리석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예. 어느 여인이 기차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잡지 한 권하고 과자 한 봉지를 사가지고 대합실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조금 있으니까 한 남자가 자기 옆에 앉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 과자 봉지를 푹 뜯더니 먹는 거예요. 이 여자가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나쁜 사람이 있나. 그래서 모른 척하고 자기도 거기다 손으로 과자를 하나 집어서 먹었어요. 그렇게 하면 남자가 눈치를 채고 물러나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남자는 그냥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 과자를 먹는 거예요. 여인은 속으로 괘씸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질소냐고 자기도 또 갖다 먹었어요. 하다 그러다 보니까 그걸 다 먹고 하나가 딱 남았어. 근데 그 남자가 반쪽으로 딱 그놈을 갈르더니 하나를 자기를 주고 하나는 자기 입에다 홀랑 넣더니 손을 톡톡 털고 일어나 가더래. 세상에 저런 강심장이 다 있나 하고 이렇게 하다가 자기 이제 기차가 와서 올라탔어요. 아까 그 남자를 생각하니까 얼마나 괘씸한지 아주 기분이 나빠서 그러다가 화장지를 찾으려고 자기 그 가방을 딱 여니까 자기 과자가 거기 있더래요. <laughs> 저런 뻔뻔스러운 사람이 있는데 누가 바로 뻔뻔스러운 사람이에요? 자기가 뻔뻔스러운 사람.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판단한다는 게 얼마나 웃기는지 몰라요. 정반대야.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우리 형제들을 판단하고 저들을 적개시하는 기분이 자라나도록 버려두고 또한 저들이 우리를 향하여 올바르게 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갖는 것까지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아무 축복도 가져오지 못하며 조금도 우리의 입장을 돕지 못하는 것이다. 나는 감히 나의 감정을 슬픔에 잠기게 하여 그것들을 거듭거듭 이야기하고 불신과 원한과 분쟁의 분위기 가운데 살도록 허락할 수 없다. 사탄은 이렇게 하도록 나의 마음을 부추길 것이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아니할 것이다. 나는 예수님의 용서의 정신을 품을 것이다. 형제를 판단하고 함부로 그들을 적개시하는 그런 마음이 자라나도록 놔두지 않을 것이다. 왜 사단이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런 거는 반드시 사단이 역사한 겁니다. 그거는. 예. 그래서 그걸 놔두지 않겠다. 예. 이 화이트 부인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를 함부로 비방하면 안 된다. 우리 이해력에는 언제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형제를 비방하는 사람이 받을 벌은 뭐냐? 예, 벌도 이거 만만치 않아요. 첫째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예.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여기 심판대 앞에 선다는 건 그냥 한번 가서 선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엄숙한 재판을 받고 정죄를 받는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심판대 한번 갔다 오는 게 아니에요. 예. 시편 105편 101편 5절에 보면 그 이웃을 그윽히 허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그 남을 그렇게 험담하는 자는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그윽히 헌다고 하는 거는 비밀리에 사사로이 소곤소곤 귓속에다 대고 아무개 있잖아 어쩌고저쩌고 그걸 그윽히 한다는 거예요. 조용하게 비밀리. 그런 자를 하나님 멸하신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된다. 이 민수기서에 보면은 이 모세를 말하면서 모세에 대해서 대항해서 일어났던 자기 형과 누나에 대해서 하는 말이 나와요. 민수기 12장 8절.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 아니하느냐.
어찌하여 나의 종 비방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느냐. 그래서 그 결과로 미리암은 문둥병자가 됩니다. 이렇게 무서운 것이에요. 로마서 1장에 보면 불의로 진리를 막는 자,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모든 그 29절부터 보면 1장 29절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그 다음 30절에 보면 비방하는 자요. 이 비방하는 자가 살인, 악독, 추악 뭐 이런 사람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32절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그런 죄는 하나님의 재판장에서 사형 언도를 받는다. 이 형제를 비방하는 것이 이렇게 여러분 무서운 것입니다. 그냥 우리는 적당히 비방해도 되는 것 같지만 얼마나 성경에서는 이걸 무섭게 다루는지 알지를 못해요. 예. 하나님의 재판대, 심판대 앞에 섭니다. 두 번째, 어떤 벌을 받느냐? 남을 판단하는 그것으로 내가 정죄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예. 로마서 2장 1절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무릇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라. 남을 판단하면 자기의 판단으로 자기를 정죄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국의 어느 제빵업자가 빵을 만들어 가지고 마을 사람들에게 팔았어요. 근데 그 제빵업자에게는 매일 아침마다 버터를 만들어 가지고 공급을 해주는 하나 가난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제빵업자가 이 자기에게 납품되는 버터를 보니까 왠지 사이즈가 좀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울에다 이렇게 달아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날마다 들어오는 걸 계속 재보니까 계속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제빵업자가 화가 단단히 났어요. 이 사람이 말이야, 단골인 나를 이거를 사기를 쳐먹으려고 그래? 그래가지고 고소를 했어요. 재판장에 불려갔어요. 정량 미달로. 법정에 이제 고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농부는 체포돼가지고 이제 재판을 받게 됐는데, 이 재판을 진행하던 이 판사가 이 납품업자인 이 버터 만드는 농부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뭐냐면 이 농부는 너무나 가난해가지고 집에 저울이 없어요. 저울이 없어서 생각을 하다가 그 제빵업자 제빵 만들어 놓고 그걸 빵을 하나 1파운드짜리를 사가지고 꼭 그 무게만큼 버터를 이렇게 그거랑 똑같이 그 무게를 달아가지고 공급을 한 거예요. 그걸 모르고 그렇게 한 거예요. 이 틀림없이 1파운드겠다 하고 했는데 그게 1파운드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제빵업자가 고소를 한 거예요. 그 재판을 해보니까 누가 잘못한 거예요? 제빵업자 지가 잘못한 거야, 지가. 지가 사기를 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사기죄로 잡혀갔어요. 예. 이 사람이 고소만 안 했어도 뭐 그런 사단이 안 일어나요. <laughs> 자기 것이 잘못된 거예요, 자기 것이. 예. 그래서 대개 판단하는 사람은 자기의 판단에 자기가 빠집니다. 예. 시편 7편 15절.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 잔해는 자기 머리로 돌아오고 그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예, 자기가 남을 나쁘게 말하면 그게 그대로 자기한테 돌아와요. 예. 맞습니까?
네.
아유, 어떤 한 녀석이 산에 가가지고 욕을 크게 했어요. 그랬더니 똑같이 저쪽에서 욕을 하는 거예요. 그 성질이 나가지고 더 심한 욕을 했더니 더 심하게. 그래서 막 이 아이가 울면서 집에 왔어요. 아유, 산에 가니까 어떤 나쁜 놈이 말이야, 나를 막 욕을 하더라고. 너 어떻게 했니? 하니까 쭉 얘기를 해주니까 엄마가 그러면 내일은 말이야 가서 한번 칭찬을 해줘봐라. 알았다. 그 다음날 가가지고 야, 너 참 잘생겼다. 저쪽에서 야, 너 잘생겼다. 너 참 이쁘다. 아, 너 이쁘다. 너 착한 사람이다. 너 착한 사람이다. 그날은 기분이 확 좋아지고 왔어. 엄마, 그 아이가 변했는가 봐. 아, 나를 착한 사람이래. 그 엄마가 아니요, 그건 내 알인데 네가 말한 그대로 하는 거야. 여러분, 상대방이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는 대부분 내가 한 것이 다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내가 그 사람에게 서운하게 해봐요. 틀림없이 그 돌아와요. 좋게 해줘봐요. 그대로 돌아와요. 그게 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자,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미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 죄를 네 목전에 차례로 베풀리라 하시니라. 남을 비방하고 이렇게 하면 네 죄를 내 목전에 차례대로 베풀어 주겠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낮게 생각하거나, 이 발음을 잘해야 돼요. 다른 사람보다 낮게 생각하거나 자신을 그들의 심판관의 자리에 두지 말라. 그대는 동기를 식별할 수 없으므로 남을 능히 판단할 수 없다. 남을 비판함으로 그대는 자신에게 유죄 선고를 내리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대는 그대가 형제를 참소하는 자인 사단과 한통속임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나쁘게 생각하면 사단과 한통속이에요. 자기 자신에게 유죄를 선고한다고 하는 겁니다. 예. 저 사람 나쁜 사람하고 손가락질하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 세 개는 저 사람이 나빠. 그 다음에는 하나는 하나님이 나빠. 그 다음에 세 개, 손가락 세 개는 자기가 나빠. <laughs> 그러니까 누가 제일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 나쁜 사람 했다가는 자기가 세 배로 덤탱이를 써요. <laughs> 대신 저 사람 좋은 사람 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도 좋아지고 나는 세 배로 좋아져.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으면 맞다고 좀 하세요. 웃지만 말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끄러움을 당케 돼요. 부끄러움을. 베드로전서 3장 16절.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남을 비방하면 결국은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도 영화로 나왔어요. 아라비아 로렌스라고. 이건 실제 인물을 각색해서 영화로 만드는 거야. 이 영국의 아주 위대한 토마스 로렌스라고 하는 사람의 일대기를 영화로 만드는 거야. 아라비아 로렌스. 이 사람은 탐험가고요, 고고학자고요, 군인이에요. 아주 훌륭한 학자입니다. 훈장을 4개나 받았어요. 바스 훈장, 우수 복무 훈장, 레지옹 도네르 훈장, 무공 십자가 훈장. 아직 귀족 작위를 받을 수 있는데 이분이 거절했어요. 그 이 양반이 이런 거 다 맞추고 나중에는 무슨 취미가 있었는지 공군에 입대해가지고 항공기 정비병이 됐어요. 네. 그래서 거기 토마스 하디라고 하는 사람하고 친해가지고 그 집에 자주 가서 차를 마시고 그렇게 했었는데, 어느 날 이 토마스 하디 집에 그 시, 돌체스터 시의 시장 부인이 거기 와가지고 함께 차를 마시게 됐어요. 근데 이 시장 부인이 보니까 쫄자 하나가 같이 차를 마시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이 아마 쫄병 옷을 입고 있을 때가 봐요.
그때 이 부인이 딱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면서, 하디 부인, 저는 일생 동안 쫄병과 함께 앉아서 차를 마신 적이 없어요 하고 프랑스 말로 말을 했어요. 이 사람 못 알아들을까 봐 못 알아듣게 하려고 프랑스 말로 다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침묵이 흐르고 분위기가 어색하게 됐어요. 그때 이 로렌스가 탁 일어나가지고 예의를 갖추면서, 마담, 죄송합니다만 우리 하디 부인은 프랑스어를 알아듣지 못합니다. 제가 통역을 해드릴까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지금 자기를 욕했는데 이 사람이 프랑스 말을 못 알아듣는데 하디 부인이. 그러니까 내가 통역해드릴까요? 이 사람이 얼굴이 새빨개졌어요. 이거 함부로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남을. 예. 그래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남을 함부로 비방하면. 그래서 우리가 비방을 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자신의 마음이 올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비방하는 사례가 참 많아요. 이웃에 대한 험담을 잘하는 아낙네가 하나 있었는데 그는 누구든지 딱 보면 단점부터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걸 밝혀내는 데는 천재적인 달란트를 가지고 있어요. 딱 보면 뭐가 단점인지 금방 알아. 그래서 그걸 얘기를 해요. 하루는 그 집에 친정어머니가 찾아왔어요. 어머니가 오자마자 역시 이 여자는 단점을 딱 이웃집에 빨래를 해서 걸어놨는데 그걸 보면서 말해요. 저기 저 봐요. 옆집 빨래줄에 널려있는 옷들이 너무 더러워요. 세탁을 정말 엉터리로 했나 봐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친정어머니가, 얘야, 그게 아니다. 자세히 봐라. 이웃집 빨래가 더러운 게 아니라 네 집 유리창이 더럽다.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지금 더러운 유리창으로 보니까 빨래가 더럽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은 파란 안경을 쓰고 보면 다 파랗게 보입니다. 빨간 안경을 쓰면 빨갛게 보여요. 자기의 유리창이 문제가 있으니까 남이 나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욕을 하면은 같이 밥 먹기도 싫어요. 같이 그냥. 남욕하는 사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그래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특징은 주위 사람에게 피해의식을 느낍니다. 그래서 단점을 발견해서 말해야 자기 마음이 좀 놓여요. 그 사람보다 자기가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이 비방을 받을 때는 절대로 거기에 대항하지 않았어요. 결코 남도 함부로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유다서 1장 9절에 보면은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훼방하는도다. 또 저희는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닌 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예수님도 함부로 남을 평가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예. 마태복음 5장 37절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좇아 나느니라. 예. 그러면 우리가 비방을 받을 때 태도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이 하루는요, 철학자 플라톤이 주위 사람한테 심각한 오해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플라톤을 비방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플라톤은 한 번도 거기에 대한 변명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말해요. 아, 선생님, 왜 선생님의 입장을 변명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할 때 플라톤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들의 비난을 종결시키는 것은 나의 변명이 아니다. 그들의 비난을 침묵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나의 올바른 행위뿐이다. 누가 나를 오해하고 잘못한다고 그래서 가서 그거 설득하려고 했다면 절대 설득이 안 됩니다. 너무나 그게 깊이 박혀있기 때문에 절대로 바꾸질 않아요. 그냥 참고 기다리면서 나만 올바로 살아나가면 돼요. 그렇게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인내와 고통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평안으로 채워주시고 그 눈물을 씻겨주실 날이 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우리는 억울하게 하지도 않은 일을 다 억울하게 당하는 일이 참 많아요. 살다 보면. 왜? 사람들이 다 부족하니까 그래요. 근데 나도 그렇게 해요. 나만 그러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해요.
저는 한 40몇 년 동안 대학에 같이 졸업한 내 후배 하나가 나만 만나면 웃길래 내가 좋아서 웃는 줄 알았어요. 근데 불과 얼마 전에 그 웃는 이유를 알았는데 내가 그 사람한테 잘못한 거야. 잘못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용서하는 마음으로 오히려 웃어준 거예요. 근데 나는 거꾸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속고 살아요. 우리가 밤하늘의 별자리 보면 저게 저기 있는 별이 아니에요. 10광년 밖에 있으면 10년 전에 있던 별의 위치예요. 20광년 밖에 있는 별은 20년 전의 별의 위치가 그때 빛을 내고 딴 데로 움직인 거예요. 우리는 보는 우주 모든 것이 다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없어요. 다 엉터리로 알고 있어요. 남도 평생 원망하고 나쁜 사람을 생각하고 살다 죽어요. 그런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실수하기 때문에 그 갖고 너무 애쓸 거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올바로 살고 있으면 예수님이 나중에 다 해결해 주세요. 아멘?
아멘.
네, 그렇게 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아멘.
절대로 형제를 비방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방하는 것은 형제를 지으시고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원망하고 비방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그런 죄 진 거 주님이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겸손히 내 잘못을 먼저 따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저녁에도 사랑하는 우리 환우들 함께 해주시고 평안한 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